되게 뭐랄까 올해 한 게 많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영상 보니까 뭘 하긴 했구나, 그래 좀 뿌듯한 느낌도 받았고요.
언제 저렇게 많이 찍었지? 이런 생각이 되게 들었어요. 학교 다닌 내내 엄청 바빴던 것 같은데 보니까 또 해놓은 것도 많고 그래서 좀 뿌듯했고 저 때만 해도 이만큼 코로나가 심하지 않아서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도너스캠프 활동할 때는 윤제균 감독님 초청돼서 인터뷰할 때
시나리오를 쓰고 피드백을 받는 시간이 있었는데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볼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는 그 대학생 봉사단 선생님들하고 처음으로 줌에서 제대로 된 수업을 했던 때가 기억에 남아요. 초단편 영화 하나를 보여주셨었는데 그게 엄청 강렬하고 인상적이었어서 그때 같이 좋은 영화를 봤다는 게 좋아서 기억에 남아있어요.
한참 동안 줌으로 만나다가 처음으로 이제 대면 수업을 하게 됐을 때가 되게 뜻깊었던 것 같고,
그때가 제일 아, 내가 만약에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수업을 했었구나 싶어서
되게 여러 시나리오를 쓸 수 있었고 또 전문가들로부터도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어서 시나리오에 있어서는 좀 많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좀 더 애정을 갖고 좀 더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처음에는 그냥 비대면이니까 별 생각 없이 참여를 했던 건데 생각보다 수업 내용도 재밌고 멘토분들이랑 얘기하는 것도 이제 그 영상에 대한 얘기도 굉장히 깊이감이 있고 그래서 점점 수업을 집중하게 되면서 재미도 붙이고 해서 그렇게 꾸준하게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개인적으로도 되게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장 크게 변한 점은 자랑거리가 생겼다고 할까요? <laughs> 뭔가 영화동이 다른 학교 동아리들하고 차별점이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는데 이번에 도너스 캠프를 하게 되면서 다른 동아리들하고 차별점을 둘 수 있는, 아, 우린 이런 활동도 했어 라고 자랑거리가 생긴 것 같았습니다.
저희가 8명이라는 인원이 그 두 멘토분으로부터 수업을 듣고
시나리오도 그렇고 이것저것 콘티도 그렇고 좋은 활동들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서 되게 큰 도움도 되었던 것 같고,
이 힘든 1년 동안 수고한 우리 동아리 부원들 모두하고 우리 대봉단 선생님들 그리고
그리고 이렇게 지금 <laughs> 좋은 인터뷰 해주시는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
앞으로 2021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꿈 많은 친구들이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저희가 잘 이겨낸 것처럼 건강하게 <laughs> 좋은 영화든 활동이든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나중에 멋진 작업들을 해서 멘토로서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